예, 괜찮지요? 예. 아, 러셀 로버츠라는 경제학자가 한 친구를 만났어요. 근데 그 친구가 고심하고 있었습니다. 자녀를 가져야 될까 말까. 그 종이에 쭉 적어보았습니다. 자녀가 생겼을 때 얻는 것, 잃는 것을 쭉 적어보았는데, 그러다가 이 경제학자를 찾아와서 물어본 거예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어떻게? 한 자녀를 키우기 위해서 드는 비용이 참 많죠. 분유값, 교육비, 뭐 말할 수 없이 많은 돈들이 들어갑니다. 뿐만 아니라 휴가를 가더라도 부부 두 사람만 가지 못하고 아이를 데리고 가야 하기 때문에 부부만 갈 수 있는 곳들을 가지 못하는, 치러야 할 희생이 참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아이를 갖는 건 비이성적이다. 그런 결론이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하고 함께 할 때 주어지는 유익들이 얼마나 큽니까? 부모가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도 달라지고 삶을 경험하는 방식도 달라지고. 러셀 로버츠라는 이 유명한 경제학자는 이런 문제를 일컬어서 정답이 없는 문제라고 했어요. Wild problem. 답이 없어요. 뭘 선택하든 간에 결과를 예측하기가 참 어렵죠. 근데 갈림길에 서 있기 때문에 결정을 해야 돼요. 결혼할 건가 말 건가, 어떤 직업을 택할 건가, 자녀를 낳을 건가 말 건가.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우리로 이야기한다면 어떤 걸까요? 신대원에 갈 건가 말 건가, 그 교회로 갈 건가 말 건가, 내가 개척을 할 건가 말 건가. 여러분, 이 경제학자가 뭘 조언했냐면 장점과 단점을 쭉 열거해 놓고 냉정하게 판단하라. 정보를 수집한 다음에 손익 계산을 해봐라. 기회비용을 계산해봐라. 중요한 건 돈이지 않냐. 재정 감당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봐라. 앞으로 얼마나 벌어들일 수 있을지 따져보아라. 여러분, 이런 걸 조언했을까요? 그게 아니에요. 이런 원칙들은 오히려 우리의 삶의 길을 잃게 만든다는 거예요. 삶은 너무 아름다운 신비인데 이걸 수학적으로 경제학적으로 따지다 보면 길을 오히려 잃어버릴 수가 있다는 거. 그럼 선례를 생각하는 게 맞는가? 다른 사람 케이스를 생각하는 게 맞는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에게 효과가 있었던 게 내게는 효과가 없지요. 지난 시즌에 통했던 그 방법이 지금은 통하지가 않아요. 코로나 이전에 통했던 방법, 지금은 통하지 않아요. 여러분, 얼마 전에 나와, 나온 신간 중에 결심이 필요한 순간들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을 쓴 러셀 로버츠라는 경제학자가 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책을 읽어가면서 좀 의외였어요. 경제학자는 효율과 비용을 생각할 텐데 어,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고 이 wild problem, 답 없는 문제에 대해서 이분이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냐? 뛰어드는 미래예요. 뛰어듦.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믿고 뛰어들라고. 믿고 뛰어드는 게 감정적으로 보일지 몰라요. 비이성적으로 보일지 몰라요. 근데 오히려 더 심오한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히려 명석한 분석보다 우리 인생에서는 직관에 의존해야 할 때가 많다고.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이 놀라움 가득한 인생에 뛰어들라. 이게 이 경제학자의 결론이에요. 제가 언젠가 신앙에 대해서 묵상을 했던 적이 있는데 신앙이 대체 뭘까? 우리 앞날이 예측 불가하잖아요. 재고 셈한다고 앞날을 예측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신앙이란 앞날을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 신뢰하면서 대담하게 뛰어드는 게 아닐까? 그래서 제가 그런 설교도 했어요. 신앙인은 바로 그런 모험을 통해서 미지의 은혜를 경험해 간다고. 아직 알려지지 않은 예기치 않았던 은혜들을 경험하게 될 거라고. 그래서 제가 이 경제학자 책을 읽다가 되게 반갑더라고요. 여러분, 앞으로 어떤 일 일어날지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아무도 몰라요. 우리 인생이 어떻게 풀릴지 몰라요. 경제학자도 몰라요. 요즘 각광을 받고 있는 미래학, 미래를 예측한다는 미래학자들도 몰라요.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저 팔공산에 있는 점쟁이들은 미래를 알까요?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점쟁이들 몰라요. 뿐만 아니라 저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단과 귀신도 인생의 앞날을 압니까 모릅니까? 예, 몰라요. 여러분, 우리 신앙의 선배 중에서 저 영적인 세력하고 아주 치열하게 대결했던 분 한 분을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사 세기 이집트 사막에서 있었던 사막의 스승 안토니우스를 꼽고 싶어요. 이분이 내렸던 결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분이 평생 기도하고 묵상하면서 내렸던 결론 중에 하나가 악한 영들은 앞날을 절대로 보지 못한다. 아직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예지력을 갖고 있지 않다. 물론 이들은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금방 파악을 해요. 순식간에 악한 영들끼리 공유하지만, 그래서 예측하는 거지만 이 예측이 때로 맞기도 하지만 그건 예측일 뿐이에요. 우리가 하는 예측하고 별로 다르지 않아요. 악한 영들은 알아요, 몰라요? 모른다, 모른다. 예측한다고 호언장담하는 것뿐이에요. 여러분, 오직 우리의 앞날은 누구만 아십니까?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만. 우리 하나님. 여러분, 근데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할 게 하나님이 아신다는 건 이건 또, 또 다른 차원이에요.
저 친구 결혼한다. 서른둘에 영신에서 만난 스물일곱 그 아리따운 처자랑 결혼한다. 근데 그 아리따운 처자의 아버지가 저 포항에서 목회하시는 분이시다. 서른넷에 그 부부가 쌍둥이 낳을 거다. 서른아홉에 개척하게 될 거다. 서른, 서른, 삼십 대에는 고생을 하지만 마흔다섯에는 교회가 부흥 성장할 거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앞날을 아신다는 말이 이런 말일까요? 이렇게 정해진 운명, 우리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숙명이 있다는 말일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자유의지는 대체 뭐예요? 인간에게 정해진 운명이 있다면 우리에게 선택, 결정 이게 있다 할지라도 우리 의지 자발성하고는 무관하잖아요. 기계적인 선택이고 기계적인 결정이 될 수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정해진 운명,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정해진 운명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럴 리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의 선택에 진노하실 까닭이 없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의 불의와 악행에 탄식하실 까닭이 없어요. 왜요? 다 정해져 있는데, 다 정해져 있는데. 여러분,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우리 하나님께서 한 인간에게 선택과 결정을 위임하시고 그의 자유로운 선택과 결정을 존중하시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선택하고 결정해서 가게 될 길을 아시는 거예요. 한 인생이 갈 수 없, 갈 수 있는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길, 한 인생이 선택과 결정함으로써 갈 수 있는 그 다양한 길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조직신학을 가르치셨던 한 선생님께 들은 비유가 있는데 저는 이 비유가 참 좋아요. 마치 바둑 구단 조훈현 이세돌하고, 여러분 제가 바둑 좀 두게 생겼습니까? 전혀 못 둡니다. <laughs> 규칙만 알아요. 급수로 이야기하면 한 구 급 정도 되는데 그 구단하고 구급이 바둑 두는 거하고 똑같아요. 저는 제 선택을 합니까 안 합니까? 하죠. 바둑돌을 어디에 둘까 전 고민하면서 한 수 한 수 결정해 나가는데 고수 중에 고수는 그걸 훤히 다 읽어요. 그 어디에 둘지 어디로 갈지 수많은 선택 가능함을 헤아리는 게 고수인데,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결정하기를 기다리셔요. 우리의 결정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려는 거예요. 특별히 당신의 사람들, 당신의 기업으로 삼으신 당신의 백성들, 당신의 종들이 자신의 선택과 결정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계획에 뛰어들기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 삼 차 전도여행 마치고 예루살렘 돌아오는 사도 바울 이야기가 나오죠. 근데 사도 바울에게 어떤 일이 있었죠? 예언의 은사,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앞으로 어떤 일 일어날지 보도록 하는 그런 은사를 가진 이들이 사도 바울을 딱 붙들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 허락합니까? 만류합니까? 만류해요. 저 가이사랴에 이르렀더니 아가보라는 예언자가 내려와서 사도 바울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의 수족을 묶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성령께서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아가보가 지금 뭘 권면하는 거예요? 가지 마세요. 바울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도 이야기했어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예루살렘으로 가면 이런 고초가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셨어요. 무엇을? 바울이 어떻게 결정하는가를. 여러분, 사도 바울이 아가보 또 그를 만류하는 사람들 앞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을 각오하였느니라. 다 만류했어요. 그러나 바울은 바울의 결정을 기다리시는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자발적으로 결정했어요. 그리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뛰어들었어요. 여러분, 예루살렘에 갑니까? 안 갑니까? 가요, 가요. 앞날을 보여주는 예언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분의 뜻을 이루어요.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셔요. 뭘? 우리가 결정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에 뛰어들기를 결정, 기다리고 계셔요. 여러분, 우리야 뭐 고민하죠. 우리가 해왔던 경험 또 선례들을 막 모으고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해요. 어떻게 해야 내가 손해를 안 보지? 어떻게 해야 나에게 위험이 없지? 비용 대비 효율성, 생산성 계산하죠. 이게 경제적인 이익이 있나? 가시적인 성과가 날까? 사람들에게 호응을 얻을까? 나에게 만족감이 있을까? 이런 걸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고민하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시는 거예요. 당신의 형상이 그의 결정대로 당신의 계획에 참여하기를, 그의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과 합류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를. 여러분, 그럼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우리의 뜻이 우리 하나님의 계획과 어떻게 합류하게 되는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하게 되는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요걸 잠깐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꼽자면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신뢰. 신뢰. 우리 하나님에 대한 신뢰예요. 혹시 본문 다시 볼 수 있으면 십일 절 말씀 띄워주시겠습니까?
안 띄워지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므로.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아멘. 여러분, 오늘 에베소서 본문에서 우리 하나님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분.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그분의 뜻하신 대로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하나님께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분의 뜻과 그분의 계획은 단 하나로 정해진 숙명, 운명 같은 게 아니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계획. 그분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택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고 또 하나님의 종이 되었는데, 여기서 확인, 이를 믿는가 믿지 않는가. 그분의 종된 우리가 그분의 자, 그 자녀들을 위한, 그분의 종을 위한 우리 하나님의 계획을 믿는가 믿지 않는가. 그 계획을 기획하시고 창안하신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신뢰하지 않는가. 모든 일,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우리가 온전히 헤아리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신뢰하는가 신뢰하지 않는가. 그때 그 일이 나에게 일어났던 거, 내가 이렇게 신학교까지 오게 된 거, 하나님의 뜻이 있고 주님의 계획이었음을 내가 믿는가 믿지 않는가. 교회 현장에서 그 일을 겪고 있는데 그 일마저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라 믿고 있는가 믿고 있지 않는가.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 계획에 여러분 참여하고 있다고 믿으십니까? 여러분, 물론 어떤 때는 내 생각대로 잘 되지 않아요. 내 바람대로 되었으면 참 좋겠는데 그렇게 흘러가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때마저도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이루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계획대로 되고 있음을 신뢰하는가. 여러분, 이 첫 번째가 뭐라고요? 신뢰예요. 우리 하나님을 향한 신뢰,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신뢰. 여러분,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의 방향을 맞추는 거예요. 내 결정의 방향, 내 선택의 방향, 내 삶의 방향을 맞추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뭐가 되게 하시려 한다고요? 영광의 찬송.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태초 전에 하나님의 자녀로 예정하셔서 특별히 이 자리에 있는 이들을 당신의 종으로 삼으신 까닭이 무엇인가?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려고. 당신의 계획대로 당신의 기업 삼으시고 이 자리 신학교에 와서 신학도가 되게 하시며 신학에 대해서 고뇌하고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신 까닭이 무엇인가? 당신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려고. 여러분, 에베소서에서는 이게 거듭 반복이 돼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엇으로 지으셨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자로 지으셨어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인생의 존재 목적, 인생의 존재 목적. 여러분 그래요. 인생의 존재 목적은 우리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에 있어라고 이야기하면 무신론과 과학주의와 세속주의에 길들여진 현대인들은 코웃음 칠지도 몰라요. 아니, 신을 위한 우리의 존재 이유 말고 인간을 위한 인간 본연의 존재 이유가 대체 뭐예요? 냉소적으로 나올지 모르지만 우리는 그래도 이렇게 답변하지 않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께 영광을 돌리는 자를 영화롭게 하실 뿐만 아니라 당신의 형상의 영광을 되찾게 하셔요. 여러분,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삶과 선택의 방향과 목적에 대한 거예요. 그 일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있는가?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가? 여러분, 제가 신학교를 마치고 저는 장신대에서 박사 과정을 했는데, 제가 박사 과정을 할 때 저한테 생각지도 않았던 기회가 생겼어요. 미국에 있는 그 프린스턴 신학교에서 일정 기간 머물면서 박사 논문을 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어요. 제 지도 교수님께서 그 학교 학교이사로 계셨는데 그 협약을 맺고 오던, 오던 귀국하던 날 저를 불러서 그 제안을 하셨어요. 여러분, 제가 근데 그 제안을 받았는데 되게 흥분되더라고요. 야, 이거 너무 좋은 경험 아닌가? 내 논문의 퀄리티를 확 높일 수 있겠다. 그리고 나는 나중에 이력서에다가 미국 여기서 공부했다, 한 줄 더 써놓을 수 있겠다. 근데 제 마음 안에 걸리는 게 있어요. 야, 논문 쓰는데 시간도 걸리는 게 아닐까? 근데 제 안에 있었던 더 큰 걱정 중에 하나는, 제가 그때 결혼한 지 만 십 년 다 돼가는데 저희 집에 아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근거 없는 걱정 하나가 생기는 거예요. 아, 내가 미국 갔다가 아이를 완전히 포기해야 되는 건 아닐까?
너무 좋은 기회인데 결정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그럴 때, 이럴 때는 되게 어떻게 하죠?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네, 기도하면 좋은데 이런 선택과 결정을 다른 사람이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그 당시 제가 섬기던 교회 담임 목사님께 메일을 드렸어요. 어떻게 할까요, 목사님? 저녁에 메일을 드렸는데 그 다음날 새벽에 답신이 바로 와 있었어요. 이 요지는 이런 거였어요. 나는 강 목사가 미국에 가서 논문을 쓰는 것 좋다고 생각하네. 풍성한 자료들 참고할 수 있을 거고 한국에서 쓰는 것하고 다른 통찰을 담은 논문이 나올 걸세. 아, 미국에 가라시나 보다. 근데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어져요. 근데 나는 강 목사가 한국에 남아서 논문을 쓰는 것도 좋다고 시작하네. 목회 현장을 잃어버리지 않는 좋은 논문을 쓸 걸세. 어, 뭐야? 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근데 마지막 말씀이 이랬어요. 미국에서 쓰든 한국에서 쓰든 다 좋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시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시게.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하는 설교가 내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는 설교가 아니라 우리 주님께만 영광이 될 수 있다면, 내가 드리는 예배가 나의 영적인 결핍을 채우기 위한 예배만이 아니라 먼저 우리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다면, 내가 하는 사역이 내 생존과 여가를 위해서도 해야겠지만 무엇보다 우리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일이라면, 여러분 사 세기 위대한 교부 중에 아우구스티누스라고 들어보셨죠? 이 어거스틴이 했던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사랑하라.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바를 하라. 한 번 더 따라 하실래요? 사랑하라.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바를 하라. 사랑하라. 여러분, 누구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먼저 생각할 수 있다면 무엇이든지 하라. 다 괜찮다. 여러분, 저는 이 말을 오늘 이렇게 바꾸어 봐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가? 그럼 뭐든지 하라. 서성거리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뛰어들어라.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종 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할 수 있다면, 그 일이 하나님의 영광임이 분명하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이 분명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 있게 뛰어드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일을 결정대로 이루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의 계획에 우리가 그렇게 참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에 합류할 때, 여러분 에베소서 일 장을 쭉 읽어 가시다 보면 일 장 후반부에 이 바울의 기도가 나와요. 하나님의 택하심을 위한 기업이 된 자들을 위한 기도가 나오는데, 그 기도가 하나님의 계획에 합류하는 자들에게 성취되는구나 하는 걸 제가 이번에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알았어요. 지혜와 계시의 영 성령이 임해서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하는 자는 우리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게 돼요. 여러분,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을 그제서야 실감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의 영광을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는 판단이 들어 뛰어들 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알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영광의 기업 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실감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영신, 우리 학우들, 이 바울의 기도대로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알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을 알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여러분 우리가 전해야 하는데 우리가 먼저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실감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야 우리는 또 전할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요. 그래도 가는 거예요. 부르심의 길 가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에, 우리를 불러주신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부르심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믿기에, 여러분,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에 우리 자신을 거는 거예요. 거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좋아하십니다. 기뻐하십니다. 그런 여러분 되기를, 그리고 또 영남신학교가 그런 신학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부르셔서 주님의 계획에 합류한 이 자리에 있는 주님의 종들을 주께서 살피시어서 선택과 결정, 삶의 목적, 방향을 우리 하나님의 영광에 다시 맞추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기꺼이 뛰어들 수 있는 용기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합류하는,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하는, 그리하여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 부르심의 소망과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실 우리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